안녕하세요. 우울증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울증 원인은 다양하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장내 세균 불균형에 의해서 우울증이 유발된다는 것입니다. 장내 세균 불균형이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고요. 호르몬 불균형이 초래되면 우울증이 유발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행복감을 느끼려면 그리고 행복지수가 높으려면 세로토닌 호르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세로토닌을 만들어내는 세로토닌 전구체는 장내 세균에 의해서 장관에서 만들어져서 장내 축을 통해서 뇌로 보내지는 겁니다. 그런데 장내 세균 불균형이 초래되면 이 세로토닌 전구체를 제대로 만들어낼 수가 없게 되고, 그렇게 되면 세로토닌 합성 불균형이 일어나서 우울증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울증 극복을 위해서는 장내 세균 균형을 바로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연구자들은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해질 불균형으로도 우울증에 걸릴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균형, 전해질 균형, 장내세균 균형을 바로잡으면 건강한 체력과 건강한 정신력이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울증 극복을 위해서는 영양균형, 전해질 균형, 장내세균 균형을 바로잡는 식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식습관을 간편하게 개선하기 위한 식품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음식들을 챙겨서 드시는 것도 우울증 극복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울증 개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